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십 대 슈퍼푸드. 일. 블루베리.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면역력 증진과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이. 연어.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심장 건강에 좋습니다. 삼. 녹차. 강력한 항산화 효과로 노화 예방과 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사. 브로콜리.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여 면역력 증진과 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오. 아몬드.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 풍부하여 심장 건강과 체중 관리에 좋습니다. 육. 귀리. 섬유질이 풍부하여 소화 건강과 콜레스테롤 수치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칠. 토마토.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심장 건강과 암 예방에 좋습니다. 팔. 시금치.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여 눈 건강과 면역력 증진에 효과적입니다. 구. 마늘. 면역력 강화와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십. 레드와인. 적당히 섭취하면 항산화 효과로 심장 건강에 좋습니다. 이 슈퍼푸드들은 건강을 유지하고 질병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블루밍 라이프로 건강과 아름다움을 지키세요.